보조기의 경우 일자로 쭉 뻗은 곳이 가쪽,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곡선 라인이 안쪽으로 들어오게 해주세요. 그리고 모든 찍찍이는 다 떼주시고 환자분의 다리를 조심스럽게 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쪽에 쭉 넣어서 채워주시고 바지는 최대한 달라붙는 레깅스 재질이 좋습니다. 보조기의 무릎 위치는 무릎뼈를 기준으로 해서 일자로 쭉 내려오시는 위치에 무릎을 맞춰주시면 됩니다. 네, 환자분의 다리를 살짝 들어주시고 위로 보이는 면에 반대되는 위쪽, 여기를 먼저 채워주실 겁니다. 그 다음 순서는 이 아래쪽이 고정될 수 있도록 찍찍이를 떼서 붙여줍니다. 그 뒤 이 밑에가 지지될 수 있도록 이 아래쪽 찍찍이를 떼서 붙여주시고요. 락이 걸릴 수 있게 여기다 고정시켜주고 누르신 후 다이얼을 쭉 당겨줍니다. 요 위에 거를 먼저 채워주시고 밑에 거를 뜯어서 고정시켜주시면 됩니다.